말씀의 제목은 솔로몬에게 주는 당부입니다. 솔로몬에게 주는 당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또 나타나셨습니다. 벌써 몇 번째죠? 예, 두 번째 지금 나타나신 겁니다. 오늘 본문의 2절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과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다. 우리 성도님들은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이렇게 만난 적이 있으신지요? 솔로몬이 만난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뭘 줄까? 아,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아, 네가 부나 명예나 생명이나 이런 걸 구하지 않고 듣는 마음을 구하는구나. 내가 너에게 다른 것도 다 줄게. 막 이렇게 아주 극적인 그런 만남, 인격적인 만남, 이런 생생한 만남, 이런 만남이 있으십니까? 단 한 번이라도. 만일에 이런 경험 제대로 제대로 한 번이라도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솔로몬은 그런 경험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두 번이나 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나중에 이상해집니다. 솔로몬은 나중에 변질되죠. 나중에 솔로몬은 타락을 합니다. 나중에 솔로몬은 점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갑니다. 솔로몬이 경험이 없어서 그러는 거냐, 솔로몬이 체험이 부족해서 그러는 거냐, 솔로몬이 뭔가 이렇게 은사가 부족해서 그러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만난 적도 있고, 솔로몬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고, 확신도 있고, 믿음도 있고, 분명히 그런 경험도 있고, 어떤 encounter라 그럽니까? 그 분명한 어떤 인격적인 체험도 있고, 그런데 왜 타락을 하는가? 왜 변질되는가? 왜 진리에서 멀어지는가? 분명히 그런 체험도 있는데, 왜 그런 빛도 보았는데 왜 그러는가? 경험이 모자라서, 체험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솔로몬이 말씀을 붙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를 붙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두 번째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당부하는 겁니다. 제발 말씀을 붙들어라.
진리를 붙들어라. 성전을 건축했죠. 성전을 건축했기 때문에 이 성전이 너를 붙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성전을 건축했다, 이것이 너를 붙들어주는 게 아니라 성전을 건축한 건 건축한 거고 이제 중요한 건 너 진짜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 진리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오늘 하나님이 다시 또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금으로 입혀진, 황금으로 입혀진, 그래서 석양에 정말 헤브론 산 위에 떠오르는 이 멋있는 이 태양빛을 받아서 이 기브온 위에 올려진 이 솔로몬의 성전이 얼마나 번쩍번쩍 빛이 나고 멋있었겠어요. 그걸 볼 때마다 솔로몬은 야, 참 내가 진짜 성전 하나는 잘 지었다. 근데 이러한 것이 자신의 신앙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고 오늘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한 번 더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이제 말씀, 내가 모세에게 준 율법과 내가 모세에게 준 계명을 너 정말 잘 지켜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4절 시작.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째 나타나셔서 야, 내가 네가 지은 이 성전을 가만히 보니까 진짜 탐복스럽다, 너무 멋지다, 이런 말씀 하신 게 아니고 조심하라고 당부하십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말씀대로 하라고. 내가 너에게 준 이 계명과 율법과 이 법도와 율례를 절대로 어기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땅덩어리는 넓질 않죠. 이스라엘이라는 땅덩어리는 다른 나라에 비하면 훨씬 더 큰, 훨씬 더 넓은 땅덩어리에 비하면 이스라엘이라는 땅덩어리는 실제적으로 크지는 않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역사도 훨씬 더 긴 나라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와 비교하면 짧죠. 되게 짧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신체적으로 좀 열등하거나 좀 뭔가가 부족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3절에 솔로몬이 건축한 이 성전에 내 눈길과 내 마음을 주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뭔가 조금은 부족하고 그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 눈길과 내 마음은 내가 이 성전에 두겠다. 이게 참 놀라운 약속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겠다. 내가 항상 여기 지켜볼 것이고 내가 항상 여기에다가 마음을 둘 거고 관심을 기울일 거고. 솔로몬이 그걸 구했잖아요. 9가지의 간구를 기울이면서 하나님 앞으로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꼭 들어주시라고, 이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만 해도 들어주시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었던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겠다고, 내 눈길과 내 마음을 내가 여기다 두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 성전에 들어간 이 금의 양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전을 아끼는 건가? 성전에 들어간 이 놋의 양이 어마어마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성전을 아끼는 건가? 성전 공사에 들어간 기간 혹은 성전 공사에 참여한 인원, 이 공사에 동원된 인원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전에 특별한 마음을 쓰시는 건가? 하나님께서 오직 이 성전에 이렇게 당신의 눈길과 마음을 두신다면 그것은 성전에 입혀진 금이나 놋이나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와 하나님의 계명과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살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성전을 지키실 거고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 성전을 돌보실 거고, 이게 말씀입니다. 말씀. 근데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하신다 그래요? 제 아무리 아름답게 지어진 이 성전이라도 7절에 보니까 던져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아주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방금 성전 봉헌식 했는데 너무한 말씀인 것 같아요. 방금 성전 봉헌식 했는데 7절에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안 살면 나는 이 성전을 그대로 지켜줄 이유가 없다. 그래서 8절에 던져버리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어 헌신짝 버리듯이 나는 버려버리겠다. 결국 말씀입니다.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금을 쏟아 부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지성소 안에만 쏟아부은 금액이 수십 톤이에요. 600만 달러, 600달란트, 약 20톤이 넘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을 갖다가 쏟아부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 때문에 감동을 받아서 내가 이 성전을 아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나는 이 성전 내 앞에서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고 그냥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중요한 게 뭔가, 하나님께서 정말 가치 있게 보시는 게 뭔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자, 신앙생활이 있고요. 종교생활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건 종교생활이 아니라 신앙생활이죠. 신앙생활이 뭐고 종교생활이 뭐냐. 이게 극명하게 갈라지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 창세기 12장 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4절을 보시면 아, 이게 신앙생활이고 이게 종교생활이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자, 아브라함과 롯의 극명하게 달라지는 모습인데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게 신앙생활이죠. 반면에 롯은요, 그와 함께 갔고, 둘은 똑같이 가요. 하나님이 지시하신 곳으로 둘은 똑같이 갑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가는 거고 롯은 똑같이 가긴 가는데 사람 따라갑니다. 사람 따라가요. 종교생활입니다. 만일에 롯은 사람 마음에 안 들면요, 얼마든지 바꿉니다. 그게 종교생활입니다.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저게 마음에 안 들면 얼마든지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가나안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시하신 곳이 아니라 나는 얼마든지 딴 데 갈 수 있어요. 그럼 그게 종교생활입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게. 그게 바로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31절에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31절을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참으로 내 제자가 된다라는 말은 참된 제자가 있고 참된 제자가 있는 반면에 참된 제자가 아닌, 그러니까 제자인 것 같은데 제자가 아닌 그런 제자가 있다라는 말이죠. 참 제자가 있으면 명목상의 제자라고나 할까요? 이름은 제자이지만 제자가 아닌 제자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참 제자는 어떤 제자인가? 말씀에 거하는 제자. 말씀에 너희가 내 말에 거하는, 내 말에 거하는, 내 말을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내 말에 거하느냐, 내 말을 쫓느냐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다른 거 아니에요. 말씀을 쫓느냐라고 하는 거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개척교회 세미나를 이제 제가 하게 되는데 하루 동안 하게 돼요. 그날은 저희 교회 미션 컨퍼런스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저녁에는 이제 컨퍼런스를 하지만 낮에는 이제 제가 이제 세미나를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이슨 마라고 하는 그 세계 개척 그 운동에서 일하시는 제이슨 마 선교사님이 하루 동안 쭉 강의하시고 나머지 오후에 1시간 정도만 소그룹으로 이렇게 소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이제 하는 시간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중에 소그룹의 한 그룹을 이제 맡았어요. 4개 그룹으로 나눴어요. 4개 그룹으로. 그래서 광주 시내에서 이제 개척의 경험이 있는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소그룹을 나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저보고 이제 한 그룹을 좀 맡아달라. 이제 그래서 이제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이제 승낙을 했던 건데, 이제 저를 소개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 소그룹에 들어오기를 희망하시는 분이 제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러므로 목사님의 이력을 좀 보내주십시오. 저는 제 이력을 보내달라 그러면 이렇게 약간 조금 움찔하는 게 좀 있어요. 왜냐하면 쓸 게 없거든요. 호남신학대학교 신대원 졸 끝 없어요. 그리고는 현 열린벧엘교회 담임 목사, 그리고는 없어요. 깔끔해요. <laughs> 깔끔해요. 그래서 없어요. 다른 소그룹 리더 맡으신 분들 보니까 오, 진짜 많이 썼더라고요. 그래서 없다, 나는 쓸 게 없다. 그래서 그냥 최대한 한번 많이 써보라고. 그래서 한국 컨티넨탈 싱어즈도 한 것도 쓸까요? 그것도 쓰라고. 그래서 그것도 쓰고. 저는 그걸 쓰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런 거 쓰는 거 하나도 하나님 앞에서는 중요한 거 아닐 텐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내가 뭘 했는지, 내가 어디서 뭘 공부했는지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을 텐데, 제가 공부를 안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게 보시는 이력은 따로 있을 수 있겠다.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이력은 또 필요하죠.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이력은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이력은 내가 출신 학교가 어디냐를 보고 하나님이 나를 판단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이력은 뭘까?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이력은 순종의 이력이겠구나.
순종의 이력. 자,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자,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했냐? 하나님 법대로 했냐? 하나님 율례대로 했냐? 하나님 계명대로 했냐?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했냐? 하나님이 하란 대로 했냐? 그 이력은 남겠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한 거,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산 거, 그것이 얼마나 되느냐? 하나님은 이런 게 남겠죠. 하나님께는. 사사기에 보니까 사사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전에 쓰여진 책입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그 다음에 사무엘 선지자가 있기 전까지의 약 350년 동안에 있어진 이스라엘의 역사가 사사기예요. 이 사사기 안에는 총 12명 정도의 대사사가 있고 소사사가 있어요. 대사사라는 말은 좀 눈에 띄는, 유독 눈에 띄는 뭐 기드온이라든지 삼손이라든지 이런 입다라든지 혹은 에훗, 옷니엘 뭐 이런 사람들이 다 대사사예요. 하지만 소사사가 있어요. 눈에 거의 띄지 않는. 뭐 여러분 이런 사람 들어봤어요? 삼갈, 돌라, 야일, 입산, 옐론, 압돈. 자, 이 사람들에 대한 기록을 좀 볼게요. 사사기 12장을 한번 좀 보실랍니까? 사사기 12장, 사사기 12장 8절을 한번 보세요. 분명히 이들은 사사예요. 사사라는 말은 나라를 구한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을 위기에서 구할 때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이라는 얘기거든요. 8절 보고 계셔요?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분명히 입산이 사사가 되었대요. 그러면 그 다음 설명이 뭐냐면 어느 민족이 이스라엘을 힘들게 했고 그리고 입산은 어떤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했고 뭐 이런 내용을 기대해요. 그런데 9절에 보니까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끝. 그러니까 사사인데 그는 뭐 한 거죠?
아들 장가 보내고 딸 시집 보내고 끝. 없어요. 그리고는 어떤 기록도 없어요. 그 다음 11절에 엘론이라는 사람이 또 나옵니다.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서 10년을 다스렸다. 12절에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었어요. 다스렸는데 죽었어요. 뭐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근데 사사였대요. 그래서 새로운 교회 한옥 목사님이 이 사사기라는 책을 쓸 때 그분의 책에 이런 설명이 나와요. 그래서 이분이 사사기 강해를 할 때 한옥 목사님이 이 본문이 나온 거예요. 사사기 강해니까 쭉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이 난처한 본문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 본문 갖고 제가 무슨 설교를 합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한옥 목사님에게 그런 감동을 주셨대요. 얘네들은 내가 쓸 게 없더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래서 성경의 저자들을 하나님께서 감동해서 써야 되는데 이런 사사들은 사사가 됐지만 하나님이 쓰실 게 없었다. 왜요? 주여 주여 한 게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정말 내가 하나님이 하란 대로 했는가? 이렇게 뭔가 내가 하나님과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았던 흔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쓸 게 없는 겁니다. 아무리 탈탈 털어도 쓸 게 없더라. 그들의 인생에 대해서 그냥 사사가 된 거고 그냥 죽어본 거고 평생 아들 장가 보내고 딸 시집 보내고 그밖에는 기록할 게 없더라. 얼마나 참 부끄러운 기록입니까? 손희선목사가 2004년 7월 31일 날 열린벧엘교회를 개척했다는데 하나님 나라 갔는데 제가 은퇴한 날짜만 기록되어 있다 그러면 그 참 얼마나 민망한 일입니까? 그 중간에 기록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게 뭐가 있냐 이거죠. 제가 목사 안수 받은 그날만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고 내가 정말 주님 뜻대로 행했던 게 뭐가 있냐라고 물으시면 그 진짜 참 자, 마태복음 16장 27절 말씀이에요. 저 이제 세 구절을 찾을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7절 읽어봅시다. 시작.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오시는데 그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각 사람이 행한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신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 다음 로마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6절에서 8절이요. 자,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행한 대로. 내가 뭘 행했느냐. 자, 마지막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이요. 요한계시록 20장 12절. 자, 또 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쫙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뭔가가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기록된 대로 뭔가가 그 다음에 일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뭐가 기록되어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건. 근데 좌우지간 그날 줄을 쫙 서 있고 책이 펼쳐져 있고 그리고 기록된 대로 그 다음 뭔가가 일이 진행이 되고 있더라는 거죠. 그 뭐가 기록되어 있는가? 행한 대로. 그 뭘 행한 대로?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대로. 사람 따라간 대로가 아니라 말씀을 쫓아간 대로. 오늘 솔로몬에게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법도와 율례대로 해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원칙대로 해라. 이 말이잖아요. 진리를 쫓아라. 형제교회 섬기게 합니다. 참 귀한 일입니다. 아름다운 일입니다. 참 보배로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그 일을 잘 감당하면 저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을까? 예, 저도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형제교회 섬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만 그날 하나님 앞에 상 받고 하나님 형제교회 섬기기를 참여하지 않는 분들은 뭐 심판받고, 여러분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형제교회 섬기기에 참여할 수 있어서 또 하나님이 나에게 형제교회를 섬기기를 참여할 수 있도록 감동을 주셔서 또 하나님이 나에게 형제교회를 섬기기를 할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셔서 형제교회 섬기기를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 만일에 그날 나를 하나님이 장사하는 자리로 나를 부르셨다면 장사하셔야죠. 또 그날 하나님이 나를 직장에 더 중요한 어떤 자리에 나를 부르셨다면 그곳에 가서 또 직장의 업무를 보는 게 그분의 부르심이죠. 또 그날 회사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그 일을 해야 한다면 그것이 또 주님이 그 사람을, 그분을 그 위치에 그 자리에 부르신 거죠. 또 누군가를 만나야 된다면 또 그거 하셔야죠. 혹은 그날은 좀 가족들과 좀 시간을 좀 보내겠다. 또 그것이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면 그렇게 하셔야죠. 아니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난 좀 쉬겠다. 쉬셔도 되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있으라 한 곳에 하나님께서 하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걸 내가 하는 거예요. 이것이 책에 기록이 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두 번씩이나 나타나셨어요. 두 번씩이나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말씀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느라고 7년 동안 고생했다. 이런 말씀은 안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대로 살아라. 이제 앞으로 솔로몬이 약간 약간 어긋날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불안불안하셔서 이 말씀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말씀대로 해라. 앞으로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는 왕, 이스라엘 대대로 역사의 길이길이 남는 왕, 그의 아버지 다윗을 뛰어넘는 역사적인 왕이 되는 왕, 예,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기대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신실한 왕이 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비단 솔로몬 개인에게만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바람이 아니라 저 손희선 목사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기대하시는 거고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앞에 내가 말씀을 쫓아가고 내가 말씀을 따르고 내가 말씀을 내 삶의 원칙으로 세우고 내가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게 그게 신앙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떡이 어디서 나오냐 그런 거로 쫓아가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 어디에 있느냐 그런 거로 쫓아가서 우리 나중에 그날 갔을 때 뭔가 좀 하나님 앞에 기록된 게 있는 그런 삶, 그게 진짜 신앙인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들고 찬송하고 또 주님이 순간순간 성령을 통해서 내게 어떤 감동을 주시면 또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이 하루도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